김민석이라는 그 국무총리 후보자가 우리나라 의회에 남긴 것은 뭐가 있을까? 첫 번째는 불법 정치자금은 출판기념회로 땡겨라 입니다. 본인은 뭐 두 번 출판기념회 했고 여기서 이억 오천만 원 정도를 어 지금 얻었다라고 실토를 했는데, 그러면서도 이게 과하지는 않은 것 같다라고 어 설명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해명은 셀프 작성해서 제출해라. 자, 제가 이걸 보면서도요, 어떻게 자료 제출을 하라니까 그 원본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셀프로 작성한 엑셀 파일을 낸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본인은 해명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게 되면요, 이제 구월, 시월 이렇게 되면은 국정감사 시즌이 시작되잖아요. 이제 정부 부처 관계자 여러분, 민주당 의원들이요, 자료 제출 요구하면요, 여러분께서 자의적으로 셀프로 엑셀 파일에 작성하셔서 제출해 주세요. 그러면 어, 민주당에서도 아, 잘 해명됐다, 잘 자료 제출이 됐다라고 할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거 말이 안 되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청문회를 준비하는 후보자들 불리할 때는 청문위원을 공격하라 입니다. 저는 정말로 이번 청문회를 보면서 야, 청문회에 어떤 새로운 장을 열었다라고 감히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검증을 해야 하는 사람을 본인들이 검증하겠다라고 들고 일어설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이런 거면요, 왜 우리 학교에서요, 학생들이 어, 선생님이 내주는 과제, 숙제 이거요, 아, 내주면 어, 과제하기 전에요, 아, 그럼 우리 선생님도 선생님 일을 잘 하는지 그거 제가 먼저 한번 검증해보고 그 다음에 이 과제하겠습니다 해도 되지 않을까? 이건 뭐가 문제입니까? 민주당의 논리대로라면요. 자, 이러한 정말 역사적인 걸 남긴 사람 김민석이고, 마지막으로는요, 자, 임명 전에요, 실전 연습부터 해라. 정말 이례적인 장면이 속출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후보자 신분인데 정부 부처로부터 업무 보고를 받았습니다. 저는 후보자가 이런 행동하는 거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정말 김민석이라는 사람이 국무총리 후보자로서 우리나라 이 의회에 정말 남긴, 남긴 족적이 정말 대단하다라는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